여기는 캘리포니아인데 아, 오늘 날씨 좋다. 스트레스 쫙 해소되는 그런 하늘. 오늘 되게 재밌는 데 갈 겁니다. 진짜 재밌는 곳이에요. 맥도날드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미국인들이 가장 메이저로 먹는 햄버거죠. 버거킹은 생각보다 또 많이 안 먹는다 하대. 맥도날드는 진짜 우리나라 포지션으로는 뭐냐?
한국에서도 맥도날드가 좀 일빠따 아닙니까?
아, 맞아. 국민 햄버거 집인데 최초의 맥도날드를 가고 싶었으나 말리부 쪽에 있었나? 그랬는데 뭐 폐업을 했다고 하고, 여기는 가장 오래된 맥도날드입니다.
그래서 가장 오래됐지만서도 이제 오래된 순으로 따지면 이제 세 번째.
우리나라는 한국전쟁 끝나고 53년 8월 18일에 개업을 했고, 맥도날드가 본격적인 프랜차이즈화를 가속하기 전에 오리지널 버전의 형태를 그대로 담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맥도날드라고 합니다. 주소는 여기에요. 10207 레이크우드 볼리바드, 다우니, 캘리포니아, 미국. 네, 여기를 쳐서 오시면 되는데 Oldest McDonald's in the world 이렇게 치면은 주소 나오거든요, 구글에. 맥도날드 형제가 직접 프랜차이즈한 세 번째 매장이다. 맥도날드 형제의 회사를 레이 크록이라는 사람이 인수를 했는데 지금 현재의 고도화된 프랜차이즈 모델로 가기 전에 원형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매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래서 너무 가보고 싶은 거예요.
오,
그리고 또 들리는 소문에서는 여기 빅맥이 안 판다는 거예요. 여기서만 파는 메뉴가 있고 여기서 안 파는 메뉴가 또 있고, 그래서 다른 평범한 매장과는 조금 달리 되게 역사적 장소로서의 기능을 하는 매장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떤지 한번 가서 직접 두 눈으로 보고 좀 먹어보고 싶어서.
드라이브 스루가 있네.
와, 일단 주차하고. 와, 세계에서 가장 큰 맥도날드 그 플로리다 올랜도에 있는 거 갔을 때도 진짜 좀 놀라웠는데 진짜 대박이다.
이야, 와,
옛날 매장의 형태 그대로를 갖고 있다고. 이 정도일 줄은. 옛날에 이런 형태였던 거죠. 1953년도에 이랬다는 겁니다. 그리고 놀라운 게 초기에는 햄버거가 15센트였대. 15센트. 200원 아님?
200원.
근데 지금 미국 물가 진짜 비싸요. 맥도날드에서 세트로 먹으면은 2만원 돈 정도 써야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15달러 정도는 내야 되는.
100배.
물가가 지금 100배 오른 거지. 와, 저쪽에 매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Let's get it 해보시죠.
아주 좋아요. 이런 모습이고, 저 맥도날드 삐에로가 아니라 위에 뭐 모자 쓴 셰프거든요. 옛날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 봐요. 그리고 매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희한하게 생겼어. 옛날에는 이랬구나. 아, 이게 지금 맥도날드가 72년 됐네요. 그대로 옛날 먹는 장소 그대로라고 하고, 그래서 실제로 먹을 수도 있고 2016년도에 드라이브스루가 생겼대요. 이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신기하다. <laughs> 맥도날드 되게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거 너무 신기해. 여기 맥도날드 형제가 엄청나게 빠르게 음식이 나오는 시스템을 만든 거나 다름없는데, 그래서
94년에 지진으로 한번 다 왔대요.
조금 훼손이 되었었는데 그 훼손된 거를 복구를 많이 한 상태라고 합니다. 너무 설렌다. 근데 어디 놀이공원 온 거 같이 설레냐 왜? <laughs> 한번 주문해볼까요? 저희 가서 먹으면 된대요.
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있으니까 제일 오래된 맥도날드 한번 먹어볼게요.
제일 좋아하는 게 너 뭔데?
저는 Double Quarter Pounder.
나는 여기 온 김에 빅맥 먹어볼게.
아, 좋죠, 좋죠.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렇죠.
뭐 딴 건 모르겠는데 빅맥은 있습니다. 빅맥이 없다라는 건 잘못된 소문인 것 같고요. 그리고 튀긴 애플파이가 있다는데 그거는 진짜인지 모르겠네. 메뉴판이 근데 다른 맥도날드 매장보다 간소화된 것 같아요.
저희 나름 오리지널 맥도날드 온 거잖아요. 그럼 콜라도 그냥 오리지널로.
그냥 콜라를 안 먹을게. 그럴 거면. 그 시절에 콜라가 어딨어. 1950년도에 뭐 밀크쉐이크나 물 먹었겠지. 커피 마셨겠지. 커피 먹자.
괜히 또 이상한
야, 진짜로 1953년도에 콜라가 있었다고?
1886년에 나왔어요, 코카콜라. 그 정도면 미국이랑 거의 역사 같이 한 거예요. 예.
아씨. 아, 그래도 우리 제로로 하자. 나 당 수치 관리해야 돼 진짜로. 나 가족력 있어서. 이건 진심으로 하는 얘기야. 그럴 거면 햄버거 같은 거 처먹지 마라 이러시겠지만
나 약한 거 잘 봐줄게.
나약한 게 아니고 그럼 우리 엄마한테 막 얘기를 해. 우리 엄마 왜 그러냐고.
나 약했다고.
알았어.
나 약했다고.
너 약한 거 내가 봐줄게.
알았어. <laughs>
저는 일단 빅맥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나 근데 감튀 먹기 싫더라고. 햄버거 먹을 때 자꾸 감튀를 먹더라고 얘는. 나 감튀 안 먹는데.
야채 먹어야지 그러면. 밥물에 김치 안 먹어요?
차라리 맥너겟을 시켜서 나눠 먹자.
저건 닭 튀긴 거고 감자는 감자 튀긴 건데 말이야.
밀 두 개 해 그러면. 아이씨, 진짜 짠나게 하네 진짜. 합의 이렇게 안 맞네 진짜. 클래식한 옛날 감성 맥도날드. 미국 국기 항상 있더라. 이거 프랜차이즈 항상 미국 국기는 휘날려.
그렇죠. M 하나 뭐야?
그러니까 왜 N인지 모르겠어. 맥도날드 한번 왜 그럴지 한번 좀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떨어져 나갔나?
아니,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저 떨어 나갔나? 근데 애초에 그렇게 만든 느낌이 아닌데? 형제가 사이가 안 좋았나? 맥도날드 형제가 사이가 안 좋았을 수도 있어.
손절, 우절.
와, 화장실에서 나오는데 이게 박물관이에요 완전히. 여기 역사 같은 것들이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이런 느낌이었나 보다. 초기 매장은 삐에로가 아니라 요리사 선생님이 로고였나 봐요, 상징. 그리고 M 그 모양도 아니었던 것 같고, 빅맥이 처음 소개되었을 때 초창기 모델의 빅맥, 그때부터는 로고가 지금 현대랑 거의 비슷해져 가죠. 빅맥이 나왔을 때가 어떻게 보면 맥도날드의 본격적인 전성기 역사에 딱 시작을 알리는 현대 형태의 맥도날드 모습 같은 거네. 맥도날드 삐에로 가까이서 보니까 무서워. 어두운 분위기의 놀이공원이랑 삐에로가 항상 무섭더라. 옛날에 이렇게 나왔고, 프랜차이즈 산업의 산 증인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역사죠, 역사. 살아있는 역사죠. 이때부터 삐에로 브랜딩이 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직원들이 살짝 뭐라고 해야 돼? 서커스 복장? 그런 느낌으로 입고 공연하는 그런 복장 같은 저런 복장을 입고 주문을 받은 것 같고, 지민의 엄마가 안 돼요. 맥도날드 햄버거가 100% 소고기라고 되게 좋은 음식이라는 식으로 어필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딱 그거죠. 우리가 오늘 온 매장인데 첫 매장. 이분은 지금 옛날 그 매장에서부터 1958년 때부터 계속 서빙을 하고 계신다. 론 피아자라는 분. 초창기에 뭐 이렇게 서빙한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아니 그 광대 공포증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What the heck? That's not funny. You guys, get out of here. Ah! Get inside, get inside.
아, 저거 봐요. 무서워. 이거 여기다 불 다 꺼놓고 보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
눈도 빨개. 그니까.
보면은 로고가 변천사가 있더라고요. 스피디 혁명이라고 하더라고요. 프랜차이즈 업계에서는 엄청나게 빨리 음식을 제조해서 서빙해서 나가는 데까지 그런 시스템을 기반을 닦은, 이렇게 이렇게 발전을 하다가 만약에 지금 이런 식으로 로고가 나오면은 좀 메이저 느낌은 좀 안 나죠. 이게 우리가 이거 익숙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부터 뭔가 심플해지기 시작합니다. 모든 디자인의 완성은 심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그런 영감을 받은 건지 뭐 결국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진화를 한 건지 이렇게 바뀌어요. 이 로고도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
아, 이 로고가 약간 그거네. 이거네. 이거네. 이 건물 모양을 저걸로 만드는 거네.
그거 느낌이네. 사이버트럭 로고가 피자헛이잖아. 그렇게 온 거 아니야? 그거 아니었어?
아, 그 사이버트럭 로고가 사이버트럭 본따서 만든 거지.
그리고 나 이번에 양말이 나왔어. 제가 양말을 출시했거든요?
아, 그 테슬라 양말?
아니, 영알남 양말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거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제가 여행을 그렇게 많이 다니면서 정말 많은 걸음걸이를 걸으면서 최적화된 양말을 제작을 했습니다. 요 로고도 Y에서 나온 거야. 테슬라가 아니고, 아, 이거 테슬라라고 하지 마세요 일단.
이거 좀 오래 신고 늘어나면 밑으로 내려가면서, 아, Y가 밑으로 내려가면 T가 될 것 같은데.
오래 신어보고 그런 후기 남겨주시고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보시고. 박물관에서 그냥 밥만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읽어보는 것도 재밌어요. 밀크쉐이크 만드는 머신 이런 것도 다 발명을 한 거 아니야.
한 번에 5개씩.
그러니까 자동화의 위대함이다 진짜. 이거는 19센트로 올랐을 때다. 조금 잘 돼가지고 인플레이션 <laughs> 맞아가지고 15센트 19센트로 올랐을 때.
아, 인플레이션.
진짜 옛날에 딱 이거였네. 내가 아까 먹은 거.
그러니까.
근데 뭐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으면 배는 불렀겠다. 한 1000칼로리 나왔을 듯?
감자튀김 만들 때 그 감자튀김 써는 그거였대요.
이게 옛날에?
작두지, 작두.
쑥쑥쑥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다 자동화를 위해서 최고의 효율성을 뽑아낼 수 있는 기계들까지 발명한 거인 거잖아. 사용을 하고. 대단한 회사야.
와, 여기 햄버거보다 옛날에 햄버거보다 쉐이크가 더 비쌌어. 아, 그랬나 봐.
우유가 비쌌나 그때는? <laughs>
쉐이크가 20전이고 햄버거가 15전, 치즈버거가 19전이네. 음료수랑 햄버거랑 가격이 비슷한데? 똑같은데?
그러니까 햄버거를 만드는 건 사실 별로 어렵지가 않잖아. 근데 감자튀김도 지금 보면 되게 비싸거든? 햄버거 가격이 70%야. 햄버거가 10,000원이면 감튀가 지금 7,000원인 상황인데 뭔가 노력이 많이 들어갔거나 감자값이 비쌌거나 뭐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지금 우유가 되게 비싸거든요? 그냥 우유야, 우유. 지금 물가랑 비교해보면은 참 저때 시세상이 어땠는지 딱 보이고, 쉐이크가 사실 제일 비싼 메뉴예요. 요 기계 값이 비쌌거나 우유 값이 비쌌거나. 재밌다 이거.
햄버거 만들 때 케첩 뿌리는 그 도구, 깔때기 같이 저렇게 찍어서 한 거네.
야, 햄버거를 동시에 몇 개를 만드는 거야?
그니까.
지금이랑 솔직히 속도 차이 별로 안 났을 듯? <laughs> 멋있는 박물관이었습니다.
<laughs>
여기가 먹는 공간, 식사하는 공간이고요. 저희는 여기서 햄버거 맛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매장들과 어떨지, 한국과 비교했을 때 어떨지 되게 궁금해요.
저 지금 이렇게 M 사인 있잖아요, 맥도날드. 중간에 세모가 있어요.
뭐 어쩌라고 저게.
저거 일루미나티 그거 내가 봤을 때 그거야.
아이씨.
여기 일루미나티 이거 세계 정부가 이거 한 거야, 내가 봤을 때.
이게 거꾸로 보면은 한국 돈이야, 한국 돈. 원. 참 신기해. 혹시 너 영화 중에 그 심형래 선생님이 만든 라스트 갓파더인가? 뭐 그 영화 있어. 근데 맞아.
미국에서 찍은 그거. 예.
거기서 심형래 선생님이 빅맥을 발명하셔.
예. 예. 아, 그래요?
어쩌면 그게 맞을 수도 있어. 이게 거꾸로 뒤집으면 원이거든요, 원. 우리나라 돈의 로고고 빅맥은 한국인이 만들었다. 와, 이거 옛날 그건가 봐. 포스기 같은 건가? 그런 것 같아요. 나옴 나옴? 나옴? 소스 많이 좀? 오, 봉지도 좀 레트로식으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매장 한정으로. 그럼 이거 분명 이거 수집하는 사람도 있을 듯. 콜라가 왜 이렇게 크냐? 나 이렇게 큰 콜라 시킨 기억이 없는데?
Medium이에요, medium.
이게 medium이라고?
예.
안에 매장 자체가 깨끗하게 유지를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맥도날드 이거는 본사 차원에서 관리를 엄청 하겠다.
여기는 거의 그 좀 본사에서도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 튀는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사에서 그러니까 박물관 취급을 하는 그런 매장이니까. 야, 이게 뭐야? Solicit이 뭐야?
뭐 팔지 말라고.
손잡. 아, 팔지 말라고. 내가 모르는 단어가 세상에 진짜 많아. Solicit. 아, 그러니까 막 와가지고 뭐 껌 사세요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역사적인 곳이요. 오. 오. 이 시절에 내가 맥도날드를 먹어봤다. 댓글 달아주시면 하트 드리겠습니다. 사실 요번 미국행에서 난 사실 이거 때문에 진짜 꼴렸었거든. 너가 얘기했잖아. 가장 오래된 맥도날드 가보실? 이래서 오야 씨, 가장 오래된 맥도날드 모임 했는데 역시 의미가 있는 공간이었어요.
이거 뭐 사이즈가 거의 뭐 호떡 반죽이에요, 이거.
이게 초창기 햄버거 형태 아니었을까? 이 조그만 게? 15센트짜리? 200원짜리? 야, 이거 공혁준 두 입에 먹겠다.
<laughs>
와, 진짜 옛날에 그냥 고기랑 빵이었나 보다. 이거 봐봐요. 우리나라에도 근데 햄버거 메뉴 있는 걸로 알긴 아는데 아래 뭐 애매하게 <laughs> onion? 양파 알갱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진 마늘 같은 거지.
그리고 위에는 피클 하나, 머스타드, 케찹 찔끔.
그거 옛날에 속설 중에 여기 일하는 알바생이 형 좋아하면은 그 피클 2개 더 준다는 설이 있었어.
그리고 아, 근데 하나 줬네.
별로 관심 없었나 보네. 애초에 남자였잖아요, 그리고.
그래, 관심 없어 나도.
저는 제가 좋아하는 더블 쿼터 파운드를 시켰어요. 와, 사이즈 차이 뭐임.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이게 뭐야? 야, 옛날 미국 사람들은 이거 먹고 배가 불렀을까?
이거 거의 단팥빵 아니에요?
맞아, 엄청 작아. 야, 옛날 사람들은 많이 안 먹었냐? 덩치가 작았나?
옛날에 미국 제일 몸무게 많이 나간 사람이 400파운드밖에 안 됐는데,
200kg 되지? 180kg인가?
요즘에는 흔한 몸무게예요.
아씨, 그렇네. 미국인들이 많이 커졌네. 그래서 그냥 먹는 먹거리들도 커지고 칼로리 높아지고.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300칼로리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햇반이요 그냥.
<laughs>
와, 패티는 지금까지 미국에서 먹었던 맥도날드 중에 높은 수준에 속합니다. 여기 아무래도 본사 차원에서 빡세게 할 거야. 본사의 얼굴인데요. 그냥 역사적인 매장인데요. 옛날 사람들이 먹는 걸 그 향수를 한번 눈을 감고 먹으면은
산업혁명, child 불법 labor, 금주령, 한국전쟁.
와, 오, 그리고 맥도날드 창업.
와,
와, 씨. 나 지금 시간 여행했잖아.
어허.
이게 Back to the Future요.
멸공.
트럼프 당선.
심지어 내 전 직장 사장님이었어요.
왜?
군 통수권자였으니까.
아, 근데 그런 것도 있대. 미국이 트럼프를 뽑은 이유가 물론 좋으니까 뽑은 사람도 많겠지만 통수권자는 그래도 남자가 해야 되지 않냐라는 아메리칸적 그 올드 스쿨 사고방식이 좀 지배적으로 남아있어서, 왜냐면 전쟁에 대한 권한이잖아. 남성적 리더가 해야지 맞지 않냐라는 미국인들의 가치관도 있대. 그게 어디서 봤지 내가 이거를? 예쁘게 만들어준다.
진짜 이뻐요. 달 대신 이거 띄워야 될 것 같아.
야, 광고처럼 만들어주네.
와, 하하.
맛있지? 야, 여기 패티 괜찮지 않냐? 야, 실에
나 삐꾸 2장.
와, 씨, 뭐 있냐 너?
남잔데 쟤.
가끔 뭐 취향이 이제 덩치 큰 남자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이게 또 미국이다 보니 또, 왜냐면 저 미국에서는 좀 슬림한
야, 근데 진짜 우리나라도 막 1900년대 뭐 중반 뭐 옛날에 나왔던 식당들 노포라고 하듯이 여기도 노포네. 노포 맥도날드네. 아, 일본에서 들여온 한자어래. 흉내내다 이어가다라는 뜻의 시니세를 한자로 표기한 거라는데 이게 팩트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본어로 대대로 물려 내려오는 점포를 뜻하는 말이래. 근데 이거 불편해하시는 분들 있는데 일본말 쓴다고? 미국에서 노포는 뭐냐?
올드 스쿨.
그냥 맛은 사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도 맛있는 매장 있잖아요. 맥도날드 전바점 있는데 되게 신선하게 만들어진 매장? 패티 신선하게 굽고 번 되게 반질반질하게 이렇게 맛있게 나오는 그런 매장에서 먹는, 사실 프랜차이즈란 게 그렇잖아요. 맛에 격차가 심할 수가 없는데 여긴 감성이 더해져 버리니까 아니 오히려 술 한잔 하고 싶다. 야. 맥도날드에서 술 한잔 하고 싶다는 느낌 <laughs> 처음 받아봐.
그 패티가 약간 또 뭔가 떡갈비 느낌 있어요, 이거는.
잘 구웠어. 더블 치즈버거 있습니다. 햄버거 두 개나 처먹냐 돼지새끼 이러지 마시고 <laughs> 이게 하나에 300칼로리더라고요. 이게 500칼로리인가? 그래가지고 두 개 먹으면 800칼로리예요. 그냥 식사 한 끼 하는 거예요. 다 이뻐. 색감이 뭔가 진해. 그것도 기분 탓일 수도 있어요.
기분 탓이라고 하기엔 감성이 너무 세, 여기.
아유, 맥주 팔면 잘 되겠다.
난리 나지 그러면.
확실히 근데 치즈버거는 미국이랑 한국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 체다가 맛있게 짜고 치즈 풍미가 졸라 졸라 세. 아, 맛있다.
뭐야, 감성이 남았네. 게이득.
반찬 아님?
한국 반찬에도 감자볶음 있잖아요.
<laughs>
그거야. 좀 오래 오래 더 기름에 튀겼을 뿐.
그거랑 쌀이랑 고기 반찬이랑 채소 좀 먹는 거네.
그러니까 쌀이랑 고기 반찬 있잖아. 채소 조금. 역시 세계는 하나야.
인류의 식문화라는 게 결국에 놓고 보면 영양 성분이 딱 밸런스가 딱 맞는다. 탄단지. 그게 오랜 시간 동안 문화와 역사가 이어지면서 사람들이 그걸 쫓는 방식으로, 가장 대중화된 방식으로 이렇게 딱 최종 버전이 나왔나 봐.
탄, 단, 지. 그 고기 굽는 날 계속 이렇게 나와, 계속. 그 패티 구워진 냄새가.
맞아. 개인적으로 저 버거 되게 좋아하는데 맥도날드 햄버거가 제일 맛있는 버거다라는 말은 솔직히 거짓말이고, 제일 맛있는 버거는 뭐 저는 와타버거인데, 그리고 오히려 칼스 주니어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계속 먹게 되는 그 steady함을 주는 게 있어.
맞아, 맞아.
희한해. 브랜드가 주는 가치일지.
감성 뒤지잖아요.
난 맥나 감성 솔직히 잘 모르겠어. 미국인이 아니라서.
뭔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더 정성스럽게 튀긴 것 같아.
그러니까 명절에 전 튀기듯이 한 것 같아.
예쁘게 생겼어.
예쁜 게 먹음직스럽네, 햄버거가.
야.
근데 뭐 식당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이제 뭐 let me see your manager 뭐 이러고,
근데 그거 쓸 일은 진짜 거의 없더라. 아예 없어.
뭐 죽은 쥐 같은 거 나온 거 아니면 그냥 드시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 나도 그냥 아이 버리고 그냥 먹는데 뭐.
아, 치즈버거 진짜 맛있었다. 내 인생에서 제일 맛있게 먹은 치즈버거 중 하나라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맛있다.
진짜 맛은 그러니까 진짜 솔직히 저희가 오버할 순 없고 이 감성과 기분 탓이.
근데 여기 맥도날드 본사에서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 좀 레트로로 좀 해주세요. 저 옛날에 썼던 그런 것도 막 전시해놓고 했더만요. 이 봉지 같은 것도 딱 이 매장만 한정으로 specialty를 더 올리란 말이야. 잘 먹었다. 진짜 잘 먹었다.
그러니까 아, 날씨 어떻게 이러냐 진짜. 한국은 뭐 지금 뭐 영하 12도 막 눈 오고 막 그랬다며. 여기 사람들 항상 기분 좋은 이유를 알겠어.
맥도날드 주식 있냐?
있지 않을까요?
왜 요새 하락세지?
마음에 안 드는 메뉴 나왔나?
장기적으로 보면은 우상향인데 어우, 최근 들어서 뭔가 하락세네요.
그래도 나름 그 대기업주 아닙니까?
그냥 꾸준히 이렇게 오르는 주식이에요.
여기는 사람들도 비둘기한테도 친절해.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맞아. 또 여기 또 소득 수준도 좀 높다며.
소득? 아, 높죠.
좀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기는 해.
캐릭터 높죠. 아, 그러니까 비둘기도 잘해주잖아. <laughs>
난 쫓기 바쁜데 비둘기. 와, 맥도날드 1985년도에 상장됐네. 이 <laughs> 프랜차이즈화 딱 시작하면서 뭔가 대박의 조짐을 보고 쫙 상장을 했고, 패스트푸드라는 문화를 어떻게 보면 창시한 역사의 기틀을 닦은 기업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가장 오래된 맥도날드였습니다.
I woke up in a city bright, sunshine kissed my morning light. Chasing hopes in everyday scenes, living out my daily dreams. Skipping down the avenues, smiling faces break the blues.